다음 여정은 강원도 횡성. 텃밭에 나오신 스님을 만났는데요.
그래서 정말
이 고구마 잎으로 스님 뭐해요?
고구마 이파리로 깻잎처럼 절여서 먹기도 하고 김치도 담고.
전 줄기만 먹는데.
음. 네, 줄기는 세 번째.
아,
이제 고구마 잎 드시려고 오신 거예요?
네. 이 맛있다고 스님께서 좋은 요리 가르쳐 주신다 그래서 왔어요.
근데 모든 것은 우리 그 금수사 마트입니다, 여기가.
스님 마트에 오면 놀라운 일이 벌어진다는데 무슨 일일까요?
행정 가니까.
땅 사면 되고.
응, 응. 이거 봐, 잘 달렸잖아.
이거 별로,
아유, 아이고,
따시오.
별로 안 달렸.
스님은 아주 잘 고르시네.
응.
먹어보면 놀랄걸? 맛있어서.
이거 깨서 그냥 먹어도 되잖아요.
네, 생으로 먹어봐. 여름 씨.
예.
음, 어, 이거 좀 봐.
음,
맛이 어때?
되게 맛있다.
본 거보다 더 맛있지?
응.
<laughs> 제가 쓸게.
응.
선생님, 땅콩도 지금이 딱 철이에요.
얘 조금 있다 캐도 좋은데 날씨가 추우면 더 이상 연글지 않더라고요. 이거 땅과리라고 그래서 이, 이게 먹는 건데 이게 밑에 많이 떨어져 있죠. 이런 것도 샐러드 할 때도 넣고, 그 우리가 아는 일반 파란 땅, 저기 빨갛게 익는 것 그거랑 틀리는데 이거 엄청 맛있어요. 보살님 와봐. 이거 땅과리 맛보세요.
달콤하고 새콤해.
응. 그러니까 치즈 맛, 요구르트 맛 난다 그러대 사람들이.
응, 응. 음, 맛있다.
우리 스님은 정말 아, 이런 것도 먹어요 하는 그런 거를 많이 알고 계셔요.
전혀 못 먹을 것 같아. 어려서부터 접한 풀인데 스님 <laughs> 이거 먹어도 된다 그래서 저 깜짝깜짝 놀래요.
오랜 시간 자연을 바라보고 자연이 주는 먹거리를 연구해온 무관 스님. 산과 들, 주변의 모든 것이 최고의 식재료가 된답니다. 지금 이 순간 자연이 내어준 것으로 사람들이 좀 더 행복하도록 돕는 일은 스님의 수행 중 하나.
도토리 밥도 한번 해 먹어보니까 그 떫고 쓴맛이 그 쌀의 단맛으로 감춰지더라고요. 그래서 먹을만 해요. 그 사람들은 다 입에서 좋은 것만, 단 것만 먹으려고 그러는데 몸에서 좋은 걸 먹어야 돼요.
튤립이 어려서 이거 맛있을 것 같은데.
아, 스님 이거 저 아래 지방에서는 참 고구마 잎으로 된장국도 끓여 먹던데요?
네. 네, 된장국도 하고 다 활용할 수 있어요.
아, 맞아. 우리 그 에 올라오던데, 맞아.
묵나물처럼 말려서도 먹을 수 있어요.
네.
이것으로 사람들의 삶이 건강해진다면 그것이 스님의 행복이지요.
은행 같다.
은행.
응.
맞아, 은행 같죠.
불법과 수행은 특별한 것이 아니라 마음을 닦고 남을 이롭게 하는 것. 스님의 텃밭과 부엌은 곧 법당인 셈입니다.
자연에서 나오는 것들은 우리 손길이 가지 않아도 또 굳이 우리가 신경 쓰지 않아도 언제든지 갖다 쓸 수 있잖아. 그리고 자연이 주는 그 영양분은 그 우리가 기르는 것보다 훨씬 더 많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제철 제철 나오는 것도 다양하게 먹을 수 있어서 좋고 또 재미있어요.
그저 잡초로 여겨지던 것들에 스님의 눈길이 닿고 손길이 스치니 먹지 않아도 행복해지는 밥상입니다.
잘 먹겠습니다. 먹, 먹읍시다.
아, 너무 아까워. 음.
이거 먹어.
고구마 순 깻잎.
고구마 속 전체, 전체 아무런 이질감이 없잖아.
그렇게 이 가을이 준 풀 하나 꽃 한 송이에 감사합니다.
아무리 열심히 농부가 일을 하고 거름을 줘도 자연이 도와주지 않으면 하나도 거둘 수가 없어요. 음. 그와 마찬가지로 이 자연이 주는 풍성함에 대해서 고마움을 느낄 수 있는 계절인 것 같아요, 가을은.
그 덕분으로 모두가 행복에 듭니다.